정부 여당의 집안 싸움이 무척이나 볼만합니다. 정부 여당의 신구 권력 지지층이 갈등하면서 점점 예민해지고 있습니다. 지지자들의 단순한 앙탈이라고 보기에는 실시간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는 감정 싸움이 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권력으로 급부상한 한동훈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윤석열과 차별화가 한동훈을 지키는 길이라 믿고 있고, 차별하는 모습 중심에는 김건희에 대한 다른 방안, 즉흥적인 윤석열의 졸속 정책과 다른 대안이 필요하다 말합니다. 윤석열과 김건희를 정점에 둔 지지자들은 이런 한동훈을 원한 적도 없고 독자적 행보를 인정할 수도 없습니다. 김건희 팬클럽 중심의 윤석열 지지자들이 보기에 한동훈 지지자들이 주제 파악을 못하는 법 무서운 줄 모르는 하루 강아지처럼 보입니다. 한동훈은 김건희란 이름도 부르지 못하는데 한동훈을 지지하는 자들이 감히 윤석열과 김건희를 거론하고 한동훈이 이들에 대해서 어떠한 조치도 하지 않자 상당히 격앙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동훈에게 윤석열이란 뒷배 말고 유일하게 생긴 자산이 팬클럽인데 자신을 띄워주고 자신에게 무언가를 기대하고 이런 대접받음을 즐기는 한동훈이지만 윤석열과 거리두라는 지지층을 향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빠졌습니다. 지지층을 달래면서 입을 닫으라 말하면 스스로는 어떤 것도 선택할 수 없는 윤석열 꼭두각시를 자인하는 꼴이 되고 그냥 내버려둘 경우 한동훈의 내심이 의심받게 됩니다. 윤석열이 어떻게 돌변할지 한동훈은 너무나 두려울 것입니다. 언론이 인위적으로 만들고 있는 대중의 주목도나 국민의힘에서의 절대적인 위치는 윤석열 한마디에 하루아침에 사라질 수 있는 윤석열이 만들어준 신기루와 같습니다. 한동훈이 노력으로 얻은 정치적 자산은 없습니다. 한동훈이 버틸 수 있는 국민의힘에서의 지지 기반도 사실 없습니다. 신구 권력의 물밑싸움이 수면으로 올라온 이야기는 뒤에서 다시 다루겠습니다. 윤석열이 유일하게 믿었던 여론조사마저 윤석열의 기대치를 배신했습니다. 이곳 여론조사만 믿을 수 있다면서 윤석열에게 민심을 보고해왔던 용산 대통령실은 무척이나 곤혹스럽게 되었습니다. 용산 대통령실에서 유일하게 인정하는 여론조사가 NBS 정기 지표조사입니다. 다른 여론조사는 대통령 지지도가 너무 안 좋거나 흐름이 일정하지 않아서 아예 보지 않는다고 말했었습니다. 그동안 NBS 수치가 윤석열 입장에선 그래도 제일 좋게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여론조사는 이런저런 이유로 못 믿겠다 공개적으로 밝혀왔습니다. 가장 최근에 선거였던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의 경우 투표 전날 조사한 NBS의 여론조사에서 국민의힘이 승리한다고 했었습니다. 김태우가 승리하거나 박빙으로 낙선한다고 윤석열은 보고받았다고 합니다. 가급적 윤석열 심기를 살펴왔는지는 모르겠지만 대통령실이 유일하게 참고하는 여론조사 지표가 NBS였었는데 이곳에서 마저 총선 전망이 어둡게 나왔습니다. 진보층에 비해서 보수층 채집을 20% 이상 잡았지만 국정심판론이 처음으로 50%를 돌파했고 국정지원론은 40% 선이 붕괴되었습니다. 국민의힘에서 위안을 삼았던 유일한 여론조사, 윤석열에게 망상할 수 있도록 자료가 돼주었던 마지막 여론조사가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극우 매체가 조사한 여론조사만을 의지하면서 자신의 뻘짓이 옳고 국민은 틀렸다면서 허구한 날 대노하면서 지낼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윤석열과 국민의힘을 걱정스럽게 만든 여론조사는 4개 업체가 참여하고 있는 NBS 지표조사는 지난 1월 8일부터 10일까지 실시한 전국 지표조사입니다. NBS에서 22대 총선에 대한 응답자 인식을 조사하기 시작한 이래 가장 큰 격차로 벌어진 조사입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이 유일하게 믿었던 곳에서조차 정권 심판론이 그만큼 강하다라는 결과를 보여준 것입니다. 그동안 NBS 전국 지표조사에서는 여론조사 꽃은 말할 것도 없고 갤럽이나 리얼미터나 이런 곳보다 몇 퍼센트는 언제나 정부 쪽이 높게 나왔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조사는 이런저런 이유로 아예 보지를 않았고 NBS만 그동안 봐왔습니다. 그동안 대통령실이 NBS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윤석열에게 총선 관련 보고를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최소 35%가 나온다. 35% 이상 나오는 이 사람들은 적극 투표층이다. 모두 다 투표소에 가서 투표를 할 것이다. 총선 투표율을 국민의 60% 안팎으로 봤을 때 여당에 투표하는 적극 투표층이 국민의 35%가 넘으니 여당이 과반 이상을 차지할 것이다. 대통령실은 이런 기적의 논리를 윤석열에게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윤석열 주변에는 이런 논리로 윤석열 심기를 달래주는 이들로 발 디딜 틈조차 없이 가득 차 있는 상황입니다. 신구 권력의 재미있는 싸움 이야기를 조금 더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내부에서 가장 우려했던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누구나 일어날 것이라 예상했던 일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미래 권력이 급부상을 하면 현재 권력하고 충돌할 수밖에 없어서입니다. 권력 투쟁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지만 문제는 아직 정권이 2년도 지나지 않은 시점이라는 것이고 한동훈이 미래 권력으로 지칭되면서 현재 권력과 대등한 것처럼 비추는 모습을 윤석열은 조금도 바란 적이 없으며 현재 한동훈이 얻은 권력이라는 것이 윤석열이 통제 가능하다 판단해서 강제로 모두 만들어줬지만 정치의 특성상 한동훈의 정치적 자산이 늘어날수록 윤석열의 통제 범위를 언제든 넘어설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통제 범위를 넘어서면 윤석열에게 한동훈은 가장 골치 아픈 상대가 될 수 있습니다. 김기현이 대표직을 버리고 지역구를 선택해버리자 윤석열에게 다른 뾰족한 수가 보이지 않아서 한동훈을 조기에 등판시킬 수밖에 없었지만 띄워준다 해도 지나치게 너무 일찍 한동훈을 띄웠습니다. 아직 윤석열은 대통령 임기가 2년이 되지 않았습니다. 의도적으로 띄우긴 했는데 언론에서 한동훈을 포장하는 정도가 한동훈이 홀로서기를 할 정도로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한동훈의 입지가 커질수록 윤석열의 입지는 외형상으로 작아지고 이런 기간이 길어지면 실제로도 권력 누수는 불가피해집니다. 아직 2년도 안 된 상황에서 각종 여론조사를 보면 국민의힘 차기 대권주자 지지도에서 부동의 1위가 한동훈입니다. 윤석열에게 가장 심각한 모습은 윤석열을 지지했던 보수층이 윤석열에게서 한동훈으로 급격하게 옮겨가는 모습을 보이면서 세력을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한동훈은 윤석열의 전폭적인 지지 아래 윤석열이 우려할 만큼 이미 미래 권력이 되었습니다. 하늘에 두 개의 태양이 동시에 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정권 말기라면 정치적인 계산 아래 미래 권력을 내세울 수 있습니다만 지금은 전두환이 노태우란 태양을 띄웠던 시기와는 다르게 정권 말기가 아닙니다. 총선 결과에 따라서 말기가 될 수도 있지만 정상적이라면 태양 하나는 지금 저물어야 합니다. 아직 임기 초반인 윤석열이 떠있는 게 맞지만 한동훈이 저물기보다는 윤석열보다 더 찬란하게 빛나려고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태양 두 개가 동시에 뜨면 그 아래 생명체는 모두 타 죽습니다. 국민의힘이 우려하는 것처럼 보수층이 갈라져서 죽도 밥도 안 될 수 있습니다. 적당한 선을 지키면서 미래 권력이 수면 아래에 잠겨 있는 것이 정상적이지만 문제는 현재 윤석열의 지지율이 너무 낮고 윤석열의 얼굴로는 선거를 치르지 못합니다. 한동훈을 제어하자니 그나마 한동훈 정도 되는 대안이 없습니다. 한동훈이 다른 구심점으로 뜨는 것을 방치하자니 윤석열과 피 튀기는 내분이 총선 전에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층은 뚜렷하게 나뉘는 모습이고 윤석열과 한동훈 지지층 사이에서는 전쟁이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윤석열 팬클럽에서 한동훈 팬클럽을 징계하라고 국민의힘에 요구하면서 전면전을 선포했습니다. 한동훈 팬클럽은 윤석열 팬클럽을 대놓고 무시하는 모습입니다. 현재 권력과 미래 권력이 동시에 비슷한 힘을 가질 수 없습니다. 이것은 자연의 이치이기도 합니다. 윤석열 지지자들이 한동훈 지지자들의 김건희 비방 및 특검법 찬성 활동을 제재해달라면서 국민의힘 중앙당에 공문을 제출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중앙당에 공문을 보낸 발신자를 보면 예전에 김건희 팬클럽이었던 건사랑에서 현재 건승코리아로 이름이 바뀐 10명의 운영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들이 지난 1월 11일 국민의힘 중앙당으로 발송한 내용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건승코리아 측은 한동훈 팬클럽이 김건희를 비방하고 특검 찬성을 주장하며 김건희에게 불거졌던 음해성 루머에 대해 동조하고 김건희를 욕설하는 활동을 지속했다. 한동훈 팬카페 운영자라는 책임 있는 자리에 있는 자가 그런 의견을 공식적으로 표명하는 것은 분명한 문제다. 해당 카페 운영자와 핵심 세력들은 한동훈이 죽어가는 윤석열을 살렸으며 윤석열이 한동훈의 덕을 보고 있다고 주장한다. 또한 윤석열이 한동훈을 발탁하고 지원하여 현재의 한동훈 체제를 이룬 것도 아니다 라고 주장한다. 심지어는 윤석열이 한동훈에게 감사해야 한다고 위험한 발언까지 일삼고 있다. 한동훈 팬클럽은 최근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며 장예찬 전 최고위원, 이동재 기자 등을 초대해 세를 과시하고 국민의힘에 해를 끼치고 있다. 윤석열 팬클럽이 국민의힘 중앙당에 제출한 문건을 전달해드렸습니다. 끝으로 건승코리아 측은 이런 말을 덧붙였습니다. 당직자나 전현직 의원, 당 관계자들이 위드우니와의 활동을 자제하도록 노력하고 윤석열 편인지 한동훈 편인지 입장을 밝혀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지켜보는 저는 무척이나 흥미롭습니다. 국민의힘이 얼마나 우습게 보였으면 대통령이란 놈이 당을 마음대로 주무르는 것도 모자라서 팬클럽이란 곳까지 중앙당에 저런 싸가지 없는 문서를 발송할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불구경 다음으로 재미있는 것이 싸움 구경입니다. 현재 검찰 권력과 차기 검찰 권력 간의 싸움이 누가 더 후한무치하고 목불인견인지 대결하는 양상입니다. 팬클럽이 정부 여당에서 서열 3위쯤 되는 모양입니다. 김건희를 중심에 두고 열심히 싸우는 걸 보면 김건희가 국가적으로 문제는 문제인가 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